자, 홍해 리버보드 타시면은 이렇게 카메라 섹션, 카메라들을 담글 수 있는 이렇게 시설도 준비되어 있고요. 다양한 핀들 보이시죠? 그리고 저렇게 두 대의 조디악이 함께 따라다닙니다. 본선에서 직접 점핑할 때도 있고요. 저렇게 조디악을 타고 다이빙 포인트로 이동을 하기도 합니다. 본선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다이빙을 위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본선에서 탱크 교체를 하지 않고 몰디브처럼 바로 차징을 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했습니다. 음식도 나름대로 맛있었습니다. 다이브비앤비 K보트는 항상 제가 한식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약간 부족했던 현지 음식 뭐 그런 거는 저희 한식과 같이 어울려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이빙이 끝나고 중간중간 이제 쉬는 시간에는 저렇게 수다도 떨고 그리고 게임도 하고 책도 보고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연령대가 그때 조금 더 어렸었던 것 같아서 더 활기찼던 것 같아요. 또 파티도 하고 술도 마시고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때 투어에서 글쎄 두 쌍의 커플이 탄생했지 뭡니까? 그리고 저녁에는 루프탑에 가서 저렇게 선셋도 보고 서로 와인도 같이 마시고 재밌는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야, 이거는 거실에서 다 같이 영화 보는 장면이에요. 홍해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저 등대, 견학 한 세 군데를 갔던 것 같아요. 수단에 가도 보실 수가 있고 이집트 가도 꼭 저기 day use로 한번 놀러 가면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홍해에는 이렇게 모든 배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유럽 사람들의 필리핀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홍해에는 모든 유럽인들이 다 홍해로 오게 돼 있거든요. 아주 저렴하고 모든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고 다이빙을 많이 즐기고 있는 곳입니다. 자, 우리들의 즐거웠던 시간들 사진 즐감해 주세요. 지상 투어도 저렇게 재밌게 타워도 올라가고 등대 올라가고 서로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내 친구들 지금도 다 같이 저랑 다이빙을 같이 가고 있거든요. 그때 너무 재밌었던 기억이 있네요. 자, 이 친구는 모하메드입니다. 아, 우리 이 친구들은 저랑 또 친해서 지금 저랑 같이 투어를 다니는데 또 여기서 홍해에서 만나서 커플이 된 친구기도 하지요. 이때는 초보였는데 지금은 날아다닌다죠. 아, 다 같이 단체샷. 우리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즐거웠던 홍해의 추억이에요. 이거 홍해 현지 사람들이 사는 집 모습이네요. 나름대로 고즈넉하니 낭만적이었습니다. 저녁에는 우리 모하메드와 함께 살사를 잘하는 손님이 오셔가지고요. 매일마다 저렇게 살사를 쳤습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모하메드 춤 정말 잘 추죠? 다행히도 또 살사를 정말 좋아하시는 손님들이 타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이브비앤비 초기 시절 정말 다양했던 우리들의 추억들, 전 세계의 깃발을 꽂았던 우리들 지금도 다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